안녕하세요, 굿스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품번호 이공공 일공공 이삼구입니다. 브랜드, 브랜드는 Blizzard, 모델명은 power RTX, 사이즈는 백사십육입니다. 성인용 중고 스키인데 여성이나 남성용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binding은 salmon binding 붙어 있고요. D게이지는 십까지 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남성, 여성 뭐 모두 다 쓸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인터사, 인터스타이거로 edging하고 왁싱이 완료된 제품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